자, 2번은 매크로예요. 분석작업 2로 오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요 매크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자, 동그라미 1번, 얘는 부분 점수가 있죠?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자, 그래서 각각 5점씩. 둘이 다 맞으면 총 10점. 아셨죠? 자, 여기 봤더니 목표값 찾기래요. 목표값 찾기 기능을 해서요. 표 1 있죠? 표 1. 총점의 표준 점수 F7예요. 항상 위치 잘 확인하셔야 돼요. 자, 여기 F7이 373점인데 얘가 원래는 목표하는 점수가 390점이었나 봐요. 390이 되려면 수학의 원점수는 D6이래요. 예. 요 D6이 얼마가 돼야, 자, 여기 이 총점, 표준점수 총점이 390이 되는지를 계산을 하래요. 아셨죠? 자, 이거 구하는 거예요. 일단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요 총점 373점이잖아요. 자, 여러분 보세요. 얘가 지금 얼마가 되고 싶어요? 390. 그러면 여기 지금 뭐가 있냐면 식이 있어요. 식. 식이 쓰였는데 식의 결과를 제가 원하는 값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식에 사용된 데이터 중에, 물론 여기 요 데이터가 여기에 쓰였어요. C7에서 E7. 그런데 요 C7에서 E7 보면 얘는 누구 가지고 계산했어요? 위에 보여지는 데이터 가지고 계산했어요. 자, 제가 여기 수학 점수를 어쨌든 바꿀 거예요. 자, 요 수학 점수를 바꿀 건데 이 수학 점수가 도대체 얼마가 돼야 요 식의 결과가 390이 되는지 궁금하대요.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 목표값 찾기라는 기능을 모르면 이렇게 일일이 하셔야 돼요. 80점인가? 그거 아직 안 됐잖아요. 390. 그러면 85점인가? 아직 안 됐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모르면 일일이 넣어봐야 돼요. 아셨죠? 일일이 넣어봐야 되는데 목표값 찾기를 하면 한 번에 찾아요. 그래서 목표값 찾기는 식의 결과를 내가 원하는 값으로 바꾸고자 해요. 그래서 식에 사용된 데이터 중에 한 개예요. 식에 사용된 데이터 중에 한 개를 얼마로 변경을 해야 식의 결과를 내가 원하는 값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를 쉽게 해결해주는 애가 목표값 찾기. 그래서 목표값 찾기를 할 때는 지금 매크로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아셨죠? 이거 먼저 하고 나서 매크로 할 거예요. 목표값 찾기를 할 때는 식 있죠? 식. 식이 들어가 있는 요 셀을 먼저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는 데이터 관리예요. 자, 그래서 데이터 탭으로 오는 거예요. 데이터. 자, 그래서 데이터 탭에 데이터 도구에 보시면 왕물음표 있어요. 가상분석, 왕 궁금해요. 아셨죠? 왕물음표 있는 거예요. 가상분석. 가상분석을 클릭을 하면 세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세 개 아셔야 돼요. 자, 일단은 위에서 두 번째 목표값 찾기를 클릭하셨어요?
자, 목표값 찾기 창이 뜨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수식 셀이 있어요. 수식 셀은 우리가 식 들어가 있는 셀을 클릭했으니까 여기 바로 들어가죠. 식이 들어가 있는 셀이 얘는. 제가요, 다른 셀 클릭하고 들어왔는데요. 그러면 지우고 그냥 F7 클릭하시면 돼요. 아셨죠? 네, 식이 들어가 있는 셀을 선택하면 여기서 바꿀 필요가 없는 거야. 자, 그리고 찾는 값은 뭐냐면 지금 여기 식이 들어가 있는 셀을 얼마로 바꿀 거예요? 그 얘기인 거예요. 우리 지금 얘를 얼마로 바꾸려고 해요? 390. 그래서 두 번째 칸 클릭하고 390 넣는 거예요. 390을 넣어주고 값을 바꿀 셀은 뭐요? 아, 궁금하네. 아셨죠? 지금 수학의 원점수가 얼마가 돼야 식의 결과 390이 되는지 궁금해요. 값을 바꿀 셀 궁금하네. 그래서 값을 바꿀 셀 흰색 네모 클릭하고 누구를 클릭하냐면 D6셀 클릭하는 거예요. 되셨어요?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보세요. 확인 누르면 얘가 이렇게 찾아주는 거예요. 수학이 98이 돼야지만 식의 결과값이 우리가 원하는 390이 된대요. 아셨죠? 자, 그래서 실제는 확인까지 누르는 거고 우리는 취소 누를게요. 취소. 문제 풀어야 되니까. 되셨어요? 자, 이거를 뭐로 하라고요? 매크로로 기록 나는 게 첫 번째 동그라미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 매크로 문제 풀 때는 우선 뭐를 먼저 해야 된다고요? 매크로 문제 풀 때 처음에 뭐 하라 그랬어요? 빈 셀 먼저 클릭하라 그랬어요. 빈 셀? 빈 셀을 먼저 클릭한 다음에 매크로 어디 있어요? 개발 도구. 자, 개발 도구로 오신 다음에 코드 그룹에 누구를 해요? 매크로 기록. 매크로는 기록 남기는 거죠? 자, 그래서 매크로 기록을 클릭. 되셨어요? 자, 매크로 기록 클릭하고. 자, 매크로 이름 넣으세요. 오타나면 안 돼요. 자, 매크로 이름을 뭐로 하냐면, 자, 수학 목표. 문제에서 매크로 이름은 수학 목표로 정의하시오. 수학 목표. 현재 통합 문서 맞죠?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되셨어요? 확인을 누르면 자, 여기 매크로 기록이 기록 중지로 바뀌죠? 그래서 지금부터 클릭하는 모든 게 기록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지금부터가 작업을 여러분이 그러니까 기록을 남기고 싶은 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은 목표값 찾기는 식이 들어가 있는 셀 먼저 클릭하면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F7셀 클릭하고 어디로 온다고요? 데이터. 데이터 탭으로 오신 다음에 문제랑 관련 없는 작업 하지 말아요. 매크로 기록할 때 아셨죠? 데이터 탭으로 온 다음에 데이터 도구에 누구로 와요? 왕물음표. 가상분석을 클릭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가상분석을 클릭, 그리고 나서 목표가 찾기를 클릭하는 거예요. 되셨어요? 자, 목표가 찾기 클릭. 자, 목표가 찾기 창이 뜨면 수식셀은 F7 맞고 찾는 값 클릭 흰색. 여기에 뭐 넣어줘요? 390.
자, 그 다음에 값을 바꿀 때 왕궁구매요. 흰색 네모 클릭하고 누구 클릭한다고요? D6셀. 되셨어요? 자, D6셀 클릭하고 확인. 자, 그러면 목표값 찾기 상태에서 이렇게 바뀌면 된대요. 계산을 완료해야 돼, 완료. 아셨죠? 그래서 확인까지 누르셔야 돼, 확인. 되셨나요? 확인 누르고 더 이상 기록할 거 없죠? 기록할 거 없으니까 개발 도구로 오셔서 개발 도구에 코드 그룹에 잊지 말고 반드시 뭐 해야 돼요? 기록 중지. 아셨죠? 자, 기록 중지에서 기록을 끝내는 거예요. 매크로 기록 끝. 자, 그러면 기록으로 남겨놨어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얘를 연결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는 도형에다 연결했죠. 근데 이번에는 뭐예요? 단추라는 애야, 단추. 아셨죠? 개발 도구 탭에 단추. 도형 아니면 단추에 연결해요. 자, 그래서 개발 도구 탭에 컨트롤 그룹에 삽입이에요, 삽입. 개발 도구 탭에 컨트롤 그룹에 삽입, 망치 이렇게 보여지는 애. 자, 여기 삽입에 오시면 여러분, 자, 여기 양식 컨트롤의 첫 번째 보여지는 회색 네모예요. 아셨죠? 마우스 올려놓으면 단추라고 보여줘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ActiveX 컨트롤에 얘도 단추인데 얘를 클릭하는데 얘는 아니에요. 아셨죠? 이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양식 컨트롤에 단추에 단추. 자, 그래서 양식 컨트롤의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가장 왼쪽에 있는 애 단추를 클릭. 그리고 그릴 거예요. 자, 위치 문제에서 주어지죠? C2에서 2, 3. C2에서 드래그하면서 누구를 누르면 좋다고요, 여러분? 아, 그죠? Alt. 자, 그래서 C2에서부터 드래그하면서 2, 3까지 이거 범위 맞춰야 돼요. 이거 범위 틀리면 땡이에요. Alt키 누르면서 2, 3. 아셨죠? 되셨나요? 범위 틀리면 점수 안 준다 얘기했죠? Alt키 누르면서 드래그. 그러면 눈금선에 딱 이쁘게 맞춰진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손 같이 놔주는 거예요. Alt하고 자, 우리 마우스 같이 놔주면 매크로 지정이라고 바로 떠요, 얘는. 아셨죠? 기본적으로 단추는 이런 매크로를 연결했었어요. 그럼 우리가 아까 만들어놨던 매크로 수학 목표 보여지죠? 얘를 선택을 하고 수학 목표를 선택하고 확인. 텍스트를 수학 목표 점수 찾기로 입력하래요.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냥 여기다가 수학, 자, 여기 목표 점수 찾기 엔터 치지 말고 두 줄 되니까 아셨죠? 자, 그래서 수학 목표 점수 찾기 오타 주의하시고 엔터 치지 말아요. 되셨나요? 자, 이렇게 다 입력을 하면 빈 셀 한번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확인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면 수학 점수를 바꾸면 돼요. 얘를 뭐 88 이렇게 바꾸면 이거 바뀌어졌잖아요. 그죠? 수학 다른 거 데이터 건들지 말고. 되셨어요? 수학 원점수. 이 상태에서 수학 목표 점수 찾기 클릭해보세요. 클릭하면 390 되면서 98. 됐어요? 이렇게 실행이 돼야 돼요. 맨 아래줄 보세요. 중요 표시돼 있고 셀 포인터의 위치에 관계없이 매크로가 실행돼야 된다 그랬죠? 어느 셀을 선택을 했든, 아셨죠? 어느 셀을 선택했든 얘를 클릭하면 실행이 돼야 돼요. 아셨죠? 되셨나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